어머, 금주연이라고 또 <laughs> 약간 여러분 지금 금손을 저한테 강요하시는 느낌? 안녕하세요, 홀리 <laughs> 금주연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최소 70학점. <laughs> 강요하시는 거 아니죠, 여러분? 어디까지나 상금은 랜덤이라는 거. 높게 뽑는 날이 있으면 낮게 뽑는 날도 있고. <laughs> 오늘도 주연님을 맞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해볼게요. 아, 카운트. 카운트 드릴게요. 저희는 일단 정각에, 정확하게 정각에 시작을 하고요. 6시 땡 치면 딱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카운트 드리는 거 어렵지 않죠? 왜냐면 저희도 카운트를 세고 들어가거든요. 하지만 정각에 시작을 해도 설명과 이런 거 하고 조금 있다가 퀴즈를 풀게 되니까요. 정각에 뭐... 네, 멘트 시작할 때 알려드릴게요. <laughs> 아, 카운트가 화면에 뜨나요? 문제는 카운트가 화면에 뜨는데 라고 해주셨네요. 여하튼 지금은 58분 42초고요, 여러분. 1분 20초 후에 시작을 하겠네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여러분.
6시까지 여러분 20초 남았습니다. <laughs> 네. 들어오세요, 여러분. 6시까지 10초 남았고 5초, 4초, 3초, 2초, 1초. 누구나 최후의 1인이 될 수 있다. 원픽 퀴즈쇼 퍼프픽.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들어오세요. 벌써 500분 정도 들어오셨네요. 6시 다 땡 맞아요. 여러분 안녕. 저예요. 주연이에요, 여러분. 안녕 들어오세요. 벌써 500분 넘게 들어와 주시고. 와, 금손, 오늘 고급미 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냥 뭐 얼추 좀 입어봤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퍼프픽의 마스코트 모델 문주연이고요. 자, 얼른 들어와 주세요. 벌써 600분 지금 들어와 주시고 계세요. 자, 얼른 들어와 주세요, 여러분. 많이 많이 들어오셨나요? 카메라 뭐 이렇게 해주셨고요. 자, 이거를 얼추 입는 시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얼른 들어와 주세요. 프롬프터를 살짝 올려주실까요? <laughs> 자, 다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오늘 저와 함께 풀어볼 퀴즈는 여러분 그림 퀴즈예요. 그림 퀴즈. 그림 보고 퀴즈 푸시는 거 아시죠? 시작 전에 간단하게 진행 방식 설명해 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문제가 틀렸을 땐 하트로 최대 2번 부활이 가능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2번 부활이 가능하고요. 마지막 문제에선 하트 사용이 안 됩니다. 그리고 보기를 선택하지 않거나 방을 나가도 하트 사용이 안 된다는 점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하트를 모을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여러분. 첫 번째는 친구 초대하기인데요. 친구가 가입할 때 내 퍼프 닉네임을 가입란에 적으면 저와 친구 2명 다 하트를 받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주변 친구들 많이 많이 초대해가지고 내 닉네임 가입할 때 적어달라고 해주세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트 조각을 모으면 되는데요. 하트 10조각을 모으면 하트 한 개가 생깁니다. 퀴즈를 틀려도 나가지 마시고 이어서 푸시면 하트 조각을 모아서 하트를 만들 수 있으니까 틀려도 나가지 마시고 문제를 이어 풀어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문제를 다 맞히면 퍼프픽만의 하이라이트 one pick에 도전할 수 있죠. One pick은 퍼프픽의 마지막 단계로 우승자 중 도전을 희망하는 사람들에 한해서 한 사람에게 우승 상금을 몰아주는 퍼프픽만의 스페셜한 시스템인 거 알고 있죠? 다들 우승하시고 꼭 one pick에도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상금으로 받은 원의 보관기간은 60일이니까 빨리 슈로 교환을 해주세요. 슈로 교환을 해야 인출이 가능하답니다, 여러분. 예. 자, 그러면 댓글을 한번 조금 읽어볼까요?
매력있어. 감사합니다. 오, 100, 100, 뭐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이 언니 내 거야. 감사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가장 중요한 시간이 아닐까요? 바로 퍼프픽 상금을 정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퍼프픽에서는 아주 스페셜하게 상금을 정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럼 상금 들어와 주세요. <laughs> 골든핸드. 여러분. 무서워, 무서워. 자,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고, 또 한번 돌려볼게요. 자, 그럼 상금 잠깐만 맞춰놓고, 상금, 무서워. 여기 잡고 할래. 어떻게, 어디 여기 잡고 할까? 어떻게? 자, 상금, 상금, 상금 가자! 무서워. 어떡하지? 나 오늘 좀 느낌이 안 좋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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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60만 원. 알겠습니다, 여러분. 역시 어제보단 낮게 나왔어. 어제보다 느낌이 안 좋았거든. 자, 여튼 여러분 오늘 상금 띄워주세요. 오늘 상금 60만 원 되겠고요. 자, 어떻게 괜찮으세요? 좋아, 2월. 네, 9자, 뭐 그냥 평타 정도 친 것 같아요. 자, 다음에는 더 잘 돌려볼게요. 자, 그럼 이제 퀴즈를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그림 퀴즈는 총 10문제고요. 첫 번째 이미지부터 한번 받아볼게요. 그림 퀴즈 이미지 보여주세요. 네, 뭔가 옛날 그런 느낌의 포스터가 나왔고요. 어떻게 나올지 잘 봐주시고요. 그럼 문제 받아볼게요. 문제 주세요. 사진 속 광고 모델은 누구? 현빈, 윤종신, 정우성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반응을 볼까요? 어머나. 야에 이렇게 해주셨고요. 뭔가 요즘 좀 비슷비슷하게 상금을 뽑고 있는 기분이에요. 다음에는 더 오르락 내리락 해볼게요. <laughs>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해볼게요, 여러분. 자, 그럼 정답 한번 발표해볼게요. 정답 발표해주세요. 정답은 3번 정우성이었습니다. 1997년 해태제과의 전속 모델로 활동했던 정우성 씨의 모습이었죠. 871분이나 다음 문제로 진출을 해주셨네요. 지금도 변함없이 너무 멋있으세요. 예전도 멋있으시고요. 자, 그럼 다음 문제, 2번 문제 이미지 <laughs> 받아볼게요. 이미지 주세요. 요거 과자가 나온 것 같아요. 잘 봐주시고 문제 받아보겠습니다. 잘 봐주세요. 문제 주세요. 이 과자의 이름은 오징어 칩, 오징어 칩, 오징어 칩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아까 너무 웃겨. 보급, 뭐 <laughs> 윤종신 보급형 막 이렇게 해주시고 버터구이 맛? 버터구이 맛인가? 이렇게 해주셨고 문제가 뭐가 나올지 좀 요즘에는 되게 다양하게 문제가 나오고 있죠, 퍼프가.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그럼 저희는 정답 한번 발표해 보겠습니다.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은 3번 오징어 집이었어요, 여러분. 집. 요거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문제였는데 어려우셨나요, 여러분?
자, 다들 잘 맞추셨나요? 오늘 처음 알았다. 오징어 집이다. 이렇게 해주셨고요. 잘 헷갈릴 수 있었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이미지 주세요. 왕 하고 있는 곰이 나왔어요. 앙 하고 있는. 자, 그럼 문제를 받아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이 동물이 주인공으로 나온 영화가 아닌 것은 패딩턴, 주토피아, 19금 곰 테드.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와, 이따 사 먹어야지 해주셨고요. 우왕 해주셨고요. 뭐야 해주셨네요. 오렌지색 터널님이 입장해주셨고 계속 입장해주고 계시네요. 지금 822분이 도전하고 계시고요. 들어와 주신 거는 몇 분일라나? 그럼 정답 먼저 발표해 볼게요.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은 2번 주토피아였어요, 여러분. 곰이었는데 곰이 주인공으로 나오지 않은 영화는 주토피아죠, 여러분. 주토피아의 주인공은 여우와 토끼예요, 여러분. 토끼 아시죠? 956분이나 들어와 계시네요. 그럼 다음 문제로 함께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 이미지 주세요. 이거 여러분 많이 본 만화 아닌가요? 잘 봐주시고 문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사진 속 악마의 열매 이름은 이글이글 열매, 얼음얼음 열매, 고무고무 열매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고무고무 마미손, 두영님 가만히 계시라고. 어른이 된다는 슬픔, 절미는 귀엽기, 절미 너무 귀엽죠, 여러분. 뭐라고 하셨길래? 마미손, 마미손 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정답 발표해 볼게요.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은 3번 고무고무 열매였습니다. 만화 원피스에 등장하는 초인기 악마의 열매로 주인공인 루피가 이 열매를 먹고 고무고무 인간이 되었죠. 고무고무 이렇게 해서 팔이 막 길어지지 않나요, 여러분? 사실 악마의 열매다, 아쿠마의 열매다 해주셨고요. 맞습니다. 967분이나 들어와 계시네요. 다음 이미지로 그럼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다음 이미지 주세요. 눈에서 막 레이저를 쏘고 있고 문제가 어떻게 나올까요, 여러분? 이미지 잘 봐주시고 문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이 드라마의 작가는 김수현, 임성한, 김은숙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선택 눌러주세요. 정답 눌러주세요. 와, 이거 힌트 때문에 알았다라고 아까 해주셨는데 맞아요, 여러분. 퍼프픽 채널을 팔로우 눌러주시면 5시에 힌트가 나간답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끝나면은 팔로우를 누르러 가세요. 알겠죠? 자, 그럼 저희는 정답 발표해 볼게요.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은 2번 임성한이었습니다. 임성한 작가님이었는데요. 사진은 SBS 드라마 신기생견의 한 장면이었죠. 등장인물의 눈에서 레이저가 막 나오거나 귀신이 시도 때도 없이 튀어나오고 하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스토리 전개로 화제가 됐었던 드라마예요. 자, 그럼 다음 이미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미지 주세요.
요거 많이 봤던, 저희가 많이 봤던 드라마 아닌가 싶네요. 어렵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 한번 <laughs> 문제 받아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이 드라마의 시대적 배경이 되는 나라는 고구려, 백제, 신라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마실이다, 마실 뭐 이렇게 해주셨고요. 고현정님 맞죠? 전 문제가 오히려 조금 더 어렵지 않았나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전 문제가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아닌가요? 근데 많이 말씀 안 하시는 거 보니까 쉬우셨나 봐요. 저만 어려웠나 봐요. 자, 그럼 저희는 정답 발표해 볼게요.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 3번 신라였어요. 여러분, 사진은 MBC 드라마 선덕여왕의 한 장면이었고 한민족 최초의 여왕인 신라 선덕여왕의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였죠. 의상을 보고 뭐 눈치를 채셨을 수도 있으려나 신라라고. 어려우셨나요? 이거 신라 아님? 대박이다 해주셨나요? 신라 아니냐고 또 한 분이 말씀을 해주셨네요. 뭐 705명 조금 틀리셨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파이팅 해주시고 하트 조각도 같이 모아봅시다, 여러분. 자, 그럼 다음 이미지로 넘어가 볼게요. 이미지 보여주세요. 요것도 여러분 드라마 문제겠죠? 이미지 잘 봐주세요, 여러분. 잘 보셨나요? 자, 그럼 문제 받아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떠오르는 명대사는 이미지 보시고 떠오르는 명대사는요. 내 안에 너 있다, 여기에 너 있다, 이 안에 너 있다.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내 안에 너 있다 아니냐고. 그쵸? 이 드라마가 뭐였죠? 라고 해주셨고 이 드라마가 뭐였을까요, 여러분? 정답은 이따 발표가 되겠죠? 자, 그럼 정답 한번 발표해볼까요? 정답 발표해주세요. 정답은 3번 이 안에 너 있다였는데요. 사진은 명작 중에 명작 SBS 드라마 파리의 연인 중에서 한 장면이었습니다. 이동건 씨가 김정은 씨의 손을 가슴에 얹고 이 안에 너 있다 이렇게 해주는 명대사를 또 남겼죠. 470분이 맞추셨어요. 어려우셨구나. 하지만 여러분 나가지 마시고 같이 하트 조각을 모아보도록 해요. 뒤에 문제들은 뭐 많이 어렵진 않은 것 같으니까요. 자, 그럼 다음 이미지로 넘어가 볼게요. 함께 다음 이미지 주세요. 네, 요거 영화죠, 영화. 눈 크게 뜨고 잘 이미지 싹싹싹싹 봐주세요, 여러분. 자, 그럼 문제 받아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포스터에 적힌 연도는 1980년, 1981년, 1990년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낚시하지 말라고. 네. 요거 댓글에 이제 본인의 의견들을 많이 적어주시는데 그거에 너무 의존하시면 틀릴 수도 있겠죠? <laughs> 아까 어떤 분이 오답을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소신껏 정답을 눌러주시면 그게 또 정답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저희는 그럼 정답 발표해 볼게요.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 1번 1980년이었어요, 여러분. 1980년에 일어난 5.18 민주화 운동을 배경으로 한 영화 택시 운전사의 영화 포스터였죠. 요거는 민주화 운동이 배경이니까 요거 1980을 그냥 예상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이미지로 저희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이미지 주세요. 잘 봐주세요, 여러분. 이미지가 막 많으니까 잘 봐주세요, 잘 봐주세요. 자, 봐주시고 문제 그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사진에 등장하지 않은 인물은 박성광, 유병재, 송은이. 아는 인물입니다, 여러분. 아는 인물. 이거 재밌는데, 그죠? 전지적 참견 10점 맞나? 재밌다고, 맞아요. 저도 봤어요. 재밌더라고요. 자, 과연 선택하셨나요? 어려우셨어요? 쉬우셨어요? 어떠셨어요? 자, 그럼 2번 성광이 맞네, 송이 매니저. 네, 그럼 정답 발표해 볼게요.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은 1번 박성광 씨였습니다. 여러분 어려우셨어요? 안 나온 사람이었는데 여기 송은이 씨, 뭐 유병재 씨 다 계시죠? 다 계시는데 박성광 씨가 안 계세요. 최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MBC 예능 전지적 참견 시점의 프로그램 메인 이미지였는데요. 박성광 씨는 현재 출연자로는 활약하고 계시지만 사진에는 등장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달려봤고요. 드디어 마지막 문제 final round 한 문제만을 남기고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 그럼 바로 받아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문제 이미지 주세요. Final round, 예. 자, 마지막 문제 여러분. 이미지 눈 크게 뜨고 봐주세요, 여러분. 보셨나요? 차차차 마지막 삭삭삭 훑어주시고 문제 바로 받아볼게요. 문제 주세요. 배경으로 들어있지 않았던 색은 뭔가요, 여러분? 빨강색, 보라색, 회색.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자, 맞추자, 맞추자, 맞춰야죠요. 1박 2일 맞춰야 된다. <laughs> 다들 맞춰야 된다고, 그죠? 안 왔던 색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아, 색깔 유유. 왜 틀리기 전에는 하트 조각 안 주나요? 라고 해주셨고. 그러게요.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남았다. 사람 얼굴만 봤는데. 자, 그럼 여러분 마지막 문제까지 끝이 났고 정답 한번 발표해 볼게요. 마지막 문제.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 2번 보라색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진은 1박 2일의 시그니처 화면이었죠. 여기 나왔습니다. 배경은 알록달록한 빨강, 주황, 노랑, 연두, 초록, 회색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보라색은 배경에 쓰이지 않았죠, 여러분. 자, 드디어 마지막 문제까지 끝이 났고요. 여러분 오늘 몇 분이나 우승을 했을지 오늘의 우승자 한번 공개해 볼게요. <laughs> 띠용 악 해주셨고, 그죠? 뭐 어려우셨을 수 있어요. 자, 그럼 오늘의 우승자 발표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우승자 발표해 주세요.
오늘의 우승자 404명 1,485원을 가져가게 되셨습니다. 나눠 받으셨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원하는 분들에 한해서 한 명에게 우승 상금을 몰아주는 퍼프픽만의 스페셜한 시스템 one pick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one pick에 도전해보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one pick 도전자를 받아보겠습니다. 눌러주세요, 여러분. 둥뚜둥뚜둥뚜둥 뚜둥뚜둥 뚜둥 도전, 도전. 여러분 도전 눌러보세요. 뚠뚜둔뚜둔 1485원이니까 도전 눌러보세요, 여러분. <laughs> 1485. 오늘 그래도 많은 분들이 맞춰주셨네요. 그린 퀴즈 많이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럼 집계가 끝이 났고요. 과연 몇 분이나 one pick에 도전하게 될지 제가 다 떨리는데 one pick 빨리 공개해 볼까요? 자, 그럼 과연 상금은 얼마고 one pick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지금부터 one pick 시작해 보겠습니다. 19만 3,050원 129분이 도전하게 되셨습니다. 예! 자, 계속해서 룰렛이 돌아가고 있고요. 19만 원 누가 가져가게? 19만 원 꽤 많네요. 많은 분들이 도전해 주셨던 것 같아요. 계속해서 룰렛이 돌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돌아가고 있습니다. 보면 알아 구남 규모 칼바람장인 111 111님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111, 오, 아이디가 되게 좋으신데요. 19만 3,050원은 111님이 가져가게 되셨습니다. 탈락하신 분들께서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바로 10잼이 지급됐으니까요. 퍼프 꿀토어에 가시면 잼으로 퍼프픽의 필수 아이템 하트와 슈도 얻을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꿀토어도 한번 놀러가 보세요, 여러분. 자, 그럼 아쉽지만 퍼프픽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자, 우승하신 분 축하드리고요. 내일 6시에 퍼프픽은 또 돌아오니까요. 내일 들어와서도 도전해보세요, 여러분. 자, 그럼 내일 6시에 만나요. 안녕.